최근에는 임신 준비 연령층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셨잖아요. 그러다 보니 여성들의 경우에는 35세 이상이 되면 난소 노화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셨습니다. 난소가 나이가 많아지게 되면 난자의 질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이 난자의 질은 임신해서 배아의 상태를 많이 결정하다 보니 난자의 질을 어떻게 하면 빠르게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난소 노화가 있게 되면 임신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촉박합니다. 그러다 보니 난자의 질을 개선하는 것도 비교적 단기간이죠. 한 달 혹은 3달 안쪽으로 난자의 질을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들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요. 제가 주로 추천하는 이 난자질을 높일 때 추천하는 식단이 있습니다. 바로 이 식단인데요. 제가 이렇게 식단을 구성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난자의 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첫 번째가 수면의 상태, 두 번째가 혈당의 조절, 세 번째가 자궁 난소의 혈류순환을 개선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수면의 상태와 혈당의 조절, 이 두 가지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난자의 질에서 수면이 중요한 이유가 잠을 잘 때 난자의 질을 개선해주는 다양한 호르몬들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수면의 상태를 본인이 쉽게 제어할 수 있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내가 꿀잠을 자고 싶다고 해서 나의 의지만으로 잠 상태를 개선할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이 수면의 상태를 개선할 때 이 식사 시간을 조절하고 염분이 적은 음식을 드셔주시는 것만으로도 상당 부분 수면의 상태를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식단표에서 보시면 저녁 식사를 되도록이면 염분이 적은 음식, 삶은 음식들 위주로 드셔주시면 좋다라고 주로 권해드리고 있고요. 또는 쌀밥과 쌈채소만으로 저녁 식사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권해드리는 것입니다. 식단표를 보시면 저녁 식사 시간도 정해져 있죠. 되도록이면 이 주무시는 시간 기준으로 4시간 정도 공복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난자질을 높이기 위해서 10시에 주무신다 하시는 분들은 식사가 6시에는 끝이 나셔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잠을 많이 자면 좋다더라 해서 10시에 누우시면서 식사는 8시, 9시까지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 이 수면의 질을 높일 수가 없겠죠. 또 염분이 작은 음식을 추천드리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신을 준비하다 보면 부종이 너무 많이 생기는 것은 잠을 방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녁에 이 염분이 많은 음식을 드시거나 수분이 너무 많은 음식을 드시게 되면 부종을 유발하기 때문에 수면의 질을 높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또 역류성 식도염 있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역류성 식도염 있으신 분들은 주무실 때 위산이 올라오면서 수면을 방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에도 저녁 시간을 조금 더 일찍 해주시고 저녁에는 염분이 적은 음식들 위주로 식단을 구성해 주시는 것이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잠은 내가 조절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이런 식단을 구성하는 것, 특히 식사 시간을 조금 저녁 식사 시간을 당겨주시고 염분 섭취를 줄여주시는 것만으로도 잠 상태를 굉장히 많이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수면의 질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난자질에서 가장 중요한 이 수면의 상태를 개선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난자질을 높일 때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바로 혈당의 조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식단표에서 보시면 이 밀가루라든지 이 과자 같은 디저트류, 그 다음에 주스, 그 다음에 탄산 이런 음료들은 조금 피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적어드렸고요. 과일도 과당이 높기 때문에 조금 적게 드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혈당이 왜 이 난자의 질을 높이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냐면 혈당은 바로 인슐린과 연관도가 높기 때문이에요. 대체로 이런 정제당류를 섭취하시는 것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슐린 저항성들이 굉장히 높아져 있기 때문에 에스트로겐 우위 상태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난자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난자의 질을 높이는 시기에는 혈당 피크가 오지 않는 식습관, 그리고 혈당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는 식습관을 해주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아침 식사도 꼭 해주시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너무 달달한 음식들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쌀밥은 예외입니다. 쌀밥은 비정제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쌀밥은 꼭 드시는 것이 좋다라고 강조해드리고 있어요. 탄수화물은 필수 영양소에 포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를 해주셔야만 자궁 내막이 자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탄수화물을 섭취하실 때에는 비정제 탄수화물이죠. 쌀밥 같은 걸로 탄수화물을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 이 정제 탄수화물, 이 밀가루라든지 달달한 감미료, 설탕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것이 이 난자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 수면의 질과 혈당의 조절, 이 두 가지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내 스스로 제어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자궁과 난소의 혈류순환을 개선하는 것이 바로 이 병원에서 충분히 한약이라든지 침뜸 치료를 병행해서 개선하는 부분이 되겠죠.
난소의 나이가 비슷하게 좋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난자의 질은 천차만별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 채취되는 난자의 개수도 난소가 물론 나이가 많으면 난자의 개수가 작은 편이지만 이 작은 편 안에서도 사람들마다 개수의 차이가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반대의 경우 난소의 나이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난자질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이 난자의 질은 임신해서 배아의 상태를 결정하기 때문에 난자의 개수보다도 이 난자의 단일 난자의 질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요. 이 난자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한약이라든지 침뜸 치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궁 난소 주변의 혈류량을 개선해주는 이런 치료들을 병행하게 되는데, 이런 치료들 뿐만 아니라 이 수면의 질이라든지 혈당의 개선 이런 것들은 환자분들께서 식단의 조절만으로도 충분히 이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짧은 시간 안에 난자의 질을 좀 내가 빨리 개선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식단표, 제가 앞에 말씀드린 이런 식단표를 참고하셔서 혈당이 피크가 오르지 않는 이 식습관, 그리고 저녁에 수면을 방해하지 않는 식단 구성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